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287장 찬송하시겠습니다. 287장. 예수 앞에 나오면 죄사함 받으며 주의 품에 안기어 편히 쉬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나와서 은총을 받으며 맘에 기쁨 넘치어 감사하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설 때에 흰 옷을 입으며 밝고 빛난 내 집에 길이 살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을 주셔서 주의 은혜로 이 한날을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호흡이 주께 있음을 고백하고 또 우리의 모든 생명을 주관하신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삶을 맡기고 또 주님의 이끄심을 따라 살아감으로 주님의 주시는 생명 안에서 주님의 주시는 풍성한 구원의 은혜 안에서 살아가게 하옵소서.
5월 가정의 달을 맞이하여서 성도들이 함께 예배하게 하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교제를 나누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세우신 아름다운 가정을 사랑하사 이렇게 오늘까지 우리의 가정을 지켜주시니 감사합니다. 행복하고 또 여호와를 경외하는 믿음의 가정이 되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의 풍성함을 누리는 복된 믿음의 가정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우리의 여러 가지 삶의 계획과 하나님 또 바람들이 있으나 <clears throat> 여러 가지 또 염려와 또 그 일에 대한 하나님 또 근심도 있습니다. 그러나 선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의 목자가 되시고 인도하심을 믿고 하나님을 기뻐하는 믿음의 가정을 이루어서 주의 주시는 복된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감사하며 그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가 아멘으로 고백하고 나아감으로 우리를 향하신 선하신 주님의 계획이 이루어지는 복된 삶이 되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가족 모두가 더욱더 건강하게 하시고 특별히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의 인생의 미래를 열어주시고 또 우리 자녀들은 부모에게 더욱더 믿음으로 공경하고 주의 말씀에 순종하며 복된 영적인 질서 가운데서 가정을 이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또 이렇게 오늘 내일 연휴입니다. 또 우리들의 모든 안전을 지켜주시고 계획하고 또 우리들의 연휴의 삶이 또 주님 안에서 평안하게 하시고 또 쉼과 또 평안한 하나님 또 안식과 교제와 누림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귀하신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시는 말씀 생명의 말씀을 잘 받고 믿음으로 순종하여 30배, 60배, 100배의 열매 맺는 귀한 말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시편 119편 65절에서 80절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65절에서 80절, 시편 119편 65절에서 80절까지입니다. 지금 이제 오늘 내일 연휴이죠. 네, 그 내일 새벽은 새벽 그냥 그대로 현장에서 예배 드리고 유튜브는 방송이 나가지 않을 것 같습니다. 내일 연휴인 관계로 우리 교역자분들도 시간을 좀 가져야 될 것 같고, 저는 계속해서 여기 현장 예배는 계속 드리겠습니다. 우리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참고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65절에서 80절 말씀. 여호와여 주의 말씀대로 주의 종을 선대하셨나이다. 고난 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교만한 자들이 거짓을 지어 나를 치려 하였사오나 나는 전심으로 주의 법도들을 지키리이다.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주의 손이 나를 만들고 세우셨사오니 내가 깨달아 주의 계명들을 배우게 하소서. 여호와여, 내가 알거니와 주의 심판은 의로우시고 주께서 나를 괴롭게 하심은 성실하심 때문이이다. 주의 긍휼히 여기심이 내게 임하사 내가 살게 하소서. 주의 법은 나의 즐거움이니이다. 주를 경외하는 자들이 내게 돌아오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그들이 주의 증거들을 알리이다. 그래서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소서. 아멘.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내일 새벽은 그대로 합니다. 여기 현장 예배 그대로 하고 방송만 안 나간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사람들은 고난을 즐겨하는 사람, 고난을 좋아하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고난은 누구라도 다 피하고 싶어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 시편 기자는 놀라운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71절에 그 유명한 말씀이죠. 고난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보통 고난은 손해나 불행으로 여기지만 오히려 이 시편 기자는 고난이 자신의 삶에 유익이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더 깊이 배우게 되었기 때문이라 이렇게 고백합니다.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인하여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고난은 우리가 하나님을 찾게 합니다. 평안할 때는 말씀도 소홀히 여기는 경향이 많습니다. 그러나 정말 고난 중에는 말씀 한 절 한 절이 우리에게 그 생명줄처럼 여겨지는 것입니다. 시인은 고난을 통해서 말씀의 놀라운 그 신비를 경험하게 되고 또 그 말씀이 그의 삶을 다시 세우는 능력이 되었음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사람은 평탄할 때 하나님을 잊기 쉽고 고난 중에 그 말씀을 간절한 마음으로 붙들게 됩니다.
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엇라고 말씀하지 않으시는가, 그 말씀 속에서 그 위로와 소망의 길을 찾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에 보면 요셉도 다윗도 바울도 이 고난의 손길을 통해서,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손길을 체험하게 됩니다. 우리도 고난 앞에서 그러므로 주님의 말씀을 붙들어야 할 것입니다. 지금의 어려움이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다. 그러한 기회가 될 수 있다. 하나님을 더욱더 깊이 경험할 수 있는 기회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믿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이 고난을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그의 인생은 천지 차이가 되는 것이죠. 바라기는 고난이 더 이상 고통으로 남지 않고 하나님의 손길이 느껴지는 복된 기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65절에서 68절의 말씀을 내용을 보면 이 시편 기자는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보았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보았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죠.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말씀대로 주의 종을 선대하셨나이다. 주는 선하사 선을 행하시오니 주의 율례들로 나를 가르치소서. 지금 시인은 하나님이 선하시다라는 사실을 고백합니다. 고난을 지나고 나서야 더 오히려 하나님의 그 선하심을 더욱더 분명하게 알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고난 중에서도 하나님의 선하심은 결코 변함이 없습니다. 사람은 상황이 나빠지면 하나님을 의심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시인은 환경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본성, 하나님의 본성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절대 선하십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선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상황을 보면은 불안하고, 상황을 보면 염려하고, 상황을 보면은 불평하기 쉬우나, 그러나 하나님의 성품을 보면 감사할 수 있고, 하나님의 성품을 보게 되면 우리는 신뢰하며 담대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우리에게 고난 가운데서 이 말씀을 통해서 찾아오신다는 것 우리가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고백은 바로 이 고난을 믿음으로 이겨낸 자만이 할 수 있는 고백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찾아오는 고난 속에서 또 우리에게 찾아오신 하나님의 그 말씀을 우리가 잘 붙들고 나갈 때 믿음으로 우리는 이 고난을 이겨낼 수 있는 것이며, 그 속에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우리는 깨닫게 되는 놀라운 은혜의 신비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시인은 오늘 66절에 보시면 이렇게 기도합니다. 내가 주의 계명들을 믿었사오니 좋은 명철과 지식을 내게 가르치소서. 네, 또 73절에 보시면 주의 손이 나를 만들고 세우셨사오니 나로 깨닫게 하사 주의 계명들을 배우게 하소서. 지금 시인은 말씀을 배우고자 간절히 갈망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단순한 지식이 아니라 이 말씀에는 삶을 바꾸는 지혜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지으신 분이십니다. 누구보다도 우리의 연약함을 다 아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께 나아가 그 말씀 속에서 말씀하시는 주님의 그 교훈을 붙들고 주님을 참된 지혜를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이 지혜가 참 얼마나 중요한지를 가르칩니다. 아마도 이 고난은 우리의 눈을 열어주죠. 그래서 그 욥이 그런 고백을 하지 않습니까? 귀로만 듣던 하나님을 눈으로 보게 되었습니다. 고난이 오면서 여러 가지 많은 어려움들이 우리를 고통케 하지만 그 속에서 우리의 눈이 활짝 열어지는 영적인 신비를 보게 되는 거죠. 우리는 수많은 정보를 접하지만 진정한 깨달음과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는 그 지혜는 하나님의 말씀에 있다는 사실. 우리의 삶 속에서 주의 말씀을 깨닫고 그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는 믿음의 승리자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69절입니다. 교만한 자들이 거짓을 지어 나를 치려 하나 나는 전심으로 주의 법도들을 지키나이다. 네. 지금 시인은 지금 억울한 사람들의 그 비방 앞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지 않고 오히려 더욱 굳게 붙들고 있습니다. 세상은 정의보다는 왜곡된 말이 더 이기는 것처럼 보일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시인은 하나님의 말씀이 참된 진리임을 믿습니다. 사람들의 어떤 말이나 그런 비방 앞에서도 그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참된 진리임을 믿고 그 말씀 끝까지 붙들고 지키겠다라고 결심하고 있어요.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이 판단하시고 하나님이 도우심을 기다리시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억울함과 불의라고 하는 이런 불의한 일들에서 때로는 쉽게 분노하거나 낙심할 경우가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께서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판단하시고 또 그것을 분별하셔서 주님께서 옳은 것들을 인정하시고 들어 세우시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그러므로 하나님의 그 진실된 그 말씀, 그 진리의 말씀을 붙들고 오히려 그 말씀 앞에 우리가 집중하며 주의 말씀 앞에 귀 기울이고 그 말씀을 통한 위로와 믿음과 소망을 붙드는 우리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76절에 주의 말씀대로 주의 종에게 하신 말씀으로 나를 위로하소서. 주의 인자하심이 나의 위로가 되게 하시며. 지금 고난 중에도 시인은 말씀 안에서의 위로를 구하고 있어요. 외부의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과 약속이 지금 그의 마음을 붙잡아 준다는 것입니다. 세상은 위로는 일시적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며 신실하십니다. 우리 그래서 사람이 주는 그 말도 위로가 되겠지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처럼 그 위로가 되는 말씀이요. 그 말씀은 바로 생명이고 그 말씀 속에 성령께서 역사하시기 때문에 그 말씀의 한 절이 우리에게는 생명의 말씀으로 우리를 살아나게 하는 것이고 우리를 담대하게 하시는 것이고 우리를 고난을 넉넉히 이길 수 있는 그 승리의 그 힘이 생명의 말씀 속에 있음을 우리는 믿고 늘 주님의 말씀 안에서 위로받고 또 주님의 말씀 안에서 소망을 붙들고 그 말씀 안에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고난의 밤에를 지나갈 때 오늘도 우리는 말씀을 꺼내어서 읽습니다. 그 말씀을 묵상합니다. 말씀이 없는 고난은 절망이지만 그러나 말씀이 함께하는 그 고난은 우리를 더욱더 성숙한 길로 우리를 인도해 가시게 될 것입니다. 80절의 말씀, 내 마음이 주의 율례에 완전하게 되게 하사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게 하소서. 지금 시인은 내면의 정직함을 구하고 있어요. 그 마음의 중심에 말씀을 따르고자 하는 내면의 정결함과 주님에 대한 충성된 그 마음, 변치 않는 그 마음을 구하고 있습니다. 말씀 앞에서 마음이 완전하기를 거짓 없는 순전함으로 하나님을 따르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가 고난을 잘 이긴 사람은 그 고난 이후에 삶의 중심이 이제는 말씀으로 옮겨져 가는 것들이죠. 하나님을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고 그랬어요. 고난은 오히려 하나님을 더욱더 가까이 따라가게 만드는 것입니다. 더 생명 되시는 주님 앞으로 가까이 나아가게 하는 그런 은총의 기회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삶에는 놀라운 새로운 삶의 그 변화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난을 지나 말씀을 깨닫고 하나님께 붙들리는 삶, 여호와가 나의 목자이시고 나의 생명이심을 우리가 믿고 고백하고 주님의 그 붙들림에 이끌려 나아가는 귀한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그 말씀을 고난 속에서 배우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그 고난 속에서 깨닫고 억울한 비방 앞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감으로 오늘도 그 고난 속에서 역사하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영적인 신비와 은혜를 깨닫는 기쁨이 우리 안에 있기를 바랍니다.
고난은 우리를 꺾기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를 더욱더 거룩하게, 우리를 더욱더 온전하게, 우리를 더욱더 찬란하게 빛나는 오늘 삶을 살아가도록 이끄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시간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라고, 오늘도 말씀 앞에 서서 고난을 유익이라 라고 우리 또한 담대하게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승리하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과 은혜 하나님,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진리를 깨닫고 더욱더 우리 영적인 눈을 열어서 주님을 볼 수 있는 은혜의 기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고난이 유익임을, 하나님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을, 선하심을, 주님의 그 복되신 은총의 시간들을 우리가 경험하고 누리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고난이 지나 우리에게 주실 찬란한 그 새로운 빛의 시간들을 허락하심을 믿고 오늘도 주의 말씀 안에 붙들려 오늘도 이 고난을 잘 이기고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 승리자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시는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고난 속에서 주의 진리 말씀 깨닫고 유익으로 기쁨을 감사하며 나아가는 귀한 삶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